수한 도전! 안녕하십니까. 오늘부터 아리수맨으로 활동하게 된 아리수의 아들, 기똥차고 환타스틱한 남자 김기환입니다. 아리수맨이 되다 보니까 뭐가 이런 그 노래가 좀 생각이 나네요. 아리아리 아리아리.
좀 자격 시험을 한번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아리수맨으로 임명을 해드릴게요.
아리수맨이 그래요. 자격시험을 봐서 자격이 많이 안 된다 그러면 1시간 반이요.
얼마나 걸리셨죠, 오는데? 네, 집에 가시면 됩니다.
그대로.
네, 그럼 한번 테스트하러 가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정수장의 이름은? 하나, 둘, 셋.
뚝도 정수장.
어떻게 하셨지? 우리나라 최초의 수돗물 공급.
1990년 1월 28일 제 생일이에요. 아, 알고 계시라고, 그냥 미리 알고 계시라고.
서울 시민의 아리수 하루 사용량은?
984톤.
땡. 수질 검사를 몇 개의 과정을 할까요? 하나, 땡, 땡, 땡.
7개. 11개. 첫 번째. 아, 진짜 다 틀렸어요?
자, 이제 집에 가시면 됩니다.
나 이거 어제 샀다고. 샀다니까, 이거 지금 이거.
그만.
저한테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잘못했습니다.
그러면 네. 수도 박물관이에요.
아, 예.
틀렸던 문제를 다시
재도전.
자, 기회를 드리는 대신에 좀 벌칙을 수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서울시민 하루 사용량이 293리터? 약 그 정도 되는데, 네, 293리터를 푸시면 돼요.
293리터. 자, 이거 해서 어디다 버려, 이거.
네, 다시 버리시면 돼요.
다시. 아, 다시 버릴 거면, 이거 예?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뭐, 지금 포켓몬 아니고? 자, 이렇게 두 번. 안녕하세요. 아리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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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좋습니다. 형님 또, 이 물지개 형님이 딱 여기서 딱 이렇게 받아주시네, 딱 이렇게. 약간 싸이 느낌도 좀 있고. 서울의 상수도 100년의 역사. 아, 오! 이거구나.
네.
1908년 9월 최초 급수 개시. 아, 이거네. 오케이, 오케이. 어? 영등포 정수장. 서울시에 있는 정수장은 총 6개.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입력 완료. 에? 뭐라고요? 어디 성수동 쪽에 지금 펌프가 터졌다고? 알겠습니다. 제가 지금 빨리 빨리 누를게요. 박 실장님, 잠깐만, 잠깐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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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지금 여기, 지금 펌프가 터졌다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이거 빨리 눌러주십시오, 빨리. 박 실장님, 눌러주십시오. 돌려,
아, 시장님 맞으세요? 이곳은 그 1908년도 그때 그대로 보존된 곳이에요.
아하. 야, 아, 진짜 원형 그대로요?
한번 읽어보시죠.
자, 완속 여과지는 고운 입자의 모래층에 물을 천천히, 말 그대로 완속으로 천천히 통과시켜서 불순물을 걸러내는 정수시설이다. 아, 이게 잘 보존이 돼서 후손들한테 물려줘야 돼, 이거 계속. 그러니까 어제도 우리 저기 할머니, 할아버지 세대는 여기서 여과된 물을 드셨다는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아, 그냥 우리 진짜 지금 물 너무 편하게 먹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에? 이걸 아셔야 돼. 많은 분들이 아셔야 돼, 이게. 좋아요. 먹으면 됩니까? 아, 이게 음수대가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편하다.
맛이 어때요?
물맛이에요. 근데 전혀, 그러니까 뭐 옛날 수돗물 하면 뭔가 그 약품 냄새 날 것 같고 뭔가 비린내 날 것 같고 그런 인식들이 좀 있었거든요. 편견, 선입견 있잖아요. 없습니다. 깨끗합니다.
퀴즈 한번 풀어볼게요.
좋습니다.
정말 쉬운 문제입니다. 친환경 방식의 정수시설은 뭐라고 할까요?
아, 영어로는 이제 Slow Filtration Basin이라고 하고요. 완속 여과지입니다.
그러면 유형문화재 몇 호로 지정됐을까요?
72호!
오, 네. 정답입니다.
정답! 아, 좋았어, 좋았어.
그러면 저 아리수맨으로 인정하겠습니다.
인정! 인정, 인정, 인정! 자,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아리수맨 됐습니다, 아리수맨! 후! 야, 야, 이거 다 이루네. 아, 이제 첫 번째 미션. 아, 시민분들을 상대로 이제 우리 아리수를 좀 적극적으로 홍보해야 돼가지고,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바로 근처에 또 한강이어가지고 한강에 또 산책하러 나오신 분들 많잖아요. 아, 요분들 한번 좀 가가지고 대놓고 한번 어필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물은 뭐 마셔요, 평소에?
아리수 마시죠.
서울시의 수돗물이 공급된 연도.
아리수.
좋았어, 좋았어.
1970년.
1970년 다운.
1968년.
1968년 다운.
아리수.
아,
1910년.
다운.
1907년.
Up.
아리수 1908년.
정답! 자, 맞췄으니까 춤 한번 춰주세요. 오! 오! 신난다, 신난다. 안녕하세요. 아리수 퀴즈. 좋아요, 좋아요. 서울 시민 한 명 기준으로 하루에 쓰는 수돗물의 양은 몇 리터일까요?
100.
100, up.
200.
Up!
293.
293. 정답! 생각보다 많이 쓰죠.
네, 물을 좀 아껴 쓰고 좀 절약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아, 좋다, 좋다, 좋다. 자, 안녕하세요. 저 잠깐만 질문 하나만 좀 드리겠습니다. 아리수TV에서 나왔습니다. 아리수 정수시설이 서울시에 몇 개가 있을까요?
아니에요? 다섯 군데인가 여섯 군데. 여섯 군데일걸요?
어떻게 하셨어요?
서울 사람이면 알아야 되지 않을까요? <laughs> 서울 사는데?
물맛이 너무 맛있다. 와, 앞으로 정말 서울시 구석구석 그냥 곳곳을 돌아다니면서 아리수 제대로 한번 홍보하도록 할게요. 맡겨주세요. 저 이제 진짜 정식 아리수맨 된 거죠?
아, 예, 인정하겠습니다.
인턴 끝난 거죠?
예, 축하합니다.
그 인정하면 저기 줌 한번 in out 해봐. Zoom in out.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피디님도. 아, 좋았어. 다시 빠지고. 오케이, 좋았어. 감사합니다.